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세계 십 대 푸드라고 불리는 작은 열매, 블루베리 들어보셨나요? 요 조그만 보랏빛 과일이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블루베리가 왜 그렇게 주목받는 슈퍼푸드인지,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효과를 주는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블루베리는 북미가 원산지인데요. 수천 년 전부터 원주민들이 약초처럼 사용했을 정도로 몸에 좋은 열매로 알려져 있었어요. 그러다 이십 세기 들어 과학적으로 분석되면서 항산화 성분이 엄청 풍부하다는 게 밝혀졌고, 미국 타임지에서 세계 십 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작고 귀엽게 생겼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블루베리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눈 건강에 좋은 이유가 있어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게 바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야맹증이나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스마트폰 많이 보는 요즘 눈 건강 챙기기 정말 중요하죠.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도 좋아요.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도 좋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노년층의 인지 기능 저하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치매 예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심혈관 건강은 심장 건강에도 블루베리가 한몫합니다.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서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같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돼요. 혈당 조절은 아주 중요합니다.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항산화와 항암 효과. 블루베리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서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암세포 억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 면역력도 높여주니까 감기 예방에도 좋겠죠? 장 건강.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해줘요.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유익균이 늘어나면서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가장 좋은 건 생으로 먹는 거예요. 하루에 서른 알 정도면 충분하다고 해요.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영양소가 잘 보존돼 있어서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먹기 딱 좋죠. 간단한 레시피도 소개해드릴게요. 블루베리 스무디볼. 블루베리, 바나나, 두유, 치아씨드, 그래놀라 넣고 갈아주면 비주얼도 예쁘고 맛도 좋은 한 끼 완성.
블루베리 샐러드. 베이비 채소에 블루베리, 견과류, 발사믹 드레싱 뿌리면 상큼하고 건강한 샐러드 완성입니다. 자, 오늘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들 잘 보셨나요? 작고 귀여운 과일 하나가 눈, 뇌, 심장, 장 건강까지 챙겨준다니 정말 대단하죠? 이제부터 블루베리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냉장고에 하나쯤은 꼭 챙겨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블루베리 레시피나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슈퍼푸드로 찾아올게요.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